네, 안녕하세요. 명장TV 유튜브 구독자분들, 그리고 현재 생방송을 봐주시는 감사한 시청자, 애청자 팬분들 안녕하십니까. 명장 예능게임 방송의 명장입니다. 세상의 모든 게임을 도전한다. 명장의 피파 온라인 사 스페셜 레전드 리뷰. 이번 시간엔요, 공격 전술, 바로 포톱 강의 리뷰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포톱인데요. 네 명의 공격수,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죠? 이거는 옛날에, 아유 안녕하세요 백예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옛날에 이제 피파 온라인 쓰리, 투 이럴 때에 사이사 포메이션으로 많이들 했었는데요. 차 맞습니다. 아, 네, 그래서 이제 이 포톱을 가동할 때는 음, 뭐 포백이어도 되고요. 아니면은 삼, 아니 삼삼사로 해도 되고, 뭐 이렇게 한 명을 또 깎아도 되고, 뭐 다양한 형태가 있을 수 있겠는데, 저는 일반적인 부분을 여러분들께 쉽게 알려드려서 여러분들이 또 할 수 있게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네 명의 공격수가 있을 때는요, 그만큼 패스를 또 뿌린 애가 존재해야 돼요. 어, 저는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줘야 되고 강의를 해야 되기 때문에 두 명의 two mid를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또 이제 한 명도 올릴 수도 있고 뭐 다양하게 할 수 있습니다. 진짜 축구는 뭐 답이 없는 스포츠니까요. 자, 근데 중요한 거는 지금 미들 이야기가 아니라 공격수 전술 포톱 이야기입니다. 자, 포톱일 때는 어떤 형태가 많이 있냐? 이렇게 와이드한 편도 많이 있고요. 네, 와이드한 포톱이 있고, 네, 아니면 여기서 변형식으로 한 명은 올라가고 한 명은 센터포워드, 요런 형태도 있고요. 네, 자, 이렇게. 그리고 또 한 명은 약간 처져 있는 스트라이커라고 하죠. 센터포워드, 바로 섀도우 스트라이커라고 하는 요런 이런, 이런 느낌도 있습니다. 네, 자, 이런 느낌이 되면은 아, 어, 와이드한 이 윙어들이 먼저 앞서 나와 있죠. 네, 그러면 이천수나 고종수 같은 이 윙어들이 먼저 가서 얼리 크로스를 올릴 수 있는 장점도 있고, 그리고 한 명은 여기서 침투를 시키고 한 명은 타겟맨을 하면은 자연스럽게 이렇게 공격이 변형이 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포톱의 장점을 간략하게 말씀드리면은 정말 다양하게 공격을 이뤄낼 수 있다. 크로스도 가능하고, 원톱일 때랑 다르게 크로스도 가능하고, 연계 플레이, 침투, 그리고 상대방의 라인 브레이킹, 어, 수비 라인을 아예 그냥 그 붕괴를 할 수도 있는 거죠. 네, 라인 브레이킹도 가능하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 해볼 것은요, 일단은 전형적인 걸 해줘야 어 축구를 잘 모르시는 분도 아, 어, 이렇게 되는 거구나 하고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전형적으로 이제 포톱을 이런 식으로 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명일 때의 상황 한 요렇게 할게요. 네. 자, 어, 일단 패스를 주는 애들이 있어야 되니까 두 명의 미들은 놔두도록 하고 개인 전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네 명일 때는 어, 옵션적으로도 그렇고 크로스가 확실히 가능하고, 근데 가능한데 확률도 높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제 차범근 쪽이 실패해도 흘러나온 볼을 손흥민이 마무리할 수 있고, 고종수가 올려줘서 손흥민이 못 마무리해도 차범근이 마무리할 수 있고, 그리고 혹시라도 이제 손흥민이 헤딩을 슈팅이 아니라 헤딩으로 또 연결해서 차범근이 마무리할 수 있는 정말 다양한 형태가 나올 수 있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일단 이 윙어부터 말씀드리자면 전방 대기하고 적극적 차단, 침투, 침투를 위주로 해주세요. 빠르게 앞서 나가서 상대 적진 안쪽까지 파고 들어줘야 됩니다. 네, 전방 대기하고 침투, 공삼 수일. 그럼 얘네들이 침투를 하고 이제 두 명이서도 이제 마무리를 하거나 한 명이 이제 어떻게 보면 여기 이런 상태에서는 두 명 다 침투를 해야 돼요. 그러면 이제 윙어들이 빨리 침투해서 크로스 올려주면은 두 명 중에 한 명이 놓쳐도 한 명이 또 마무리한다. 이런 계산이 나오는데요. 네. 자, 그래서 이제 어 저는 좀 이상적인 어떤 강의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려야 되니까 한 명은 침투, 네. 그리고 한 명은 타겟맨, 이런 전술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유, 잠깐만, 중앙의 위치. 네, 오케이, 됐어. 패차단, 오케이. 자, 요렇게 해놓으면요. 자, 변형 어 사, 이, 삼, 일이 됩니다. 예, 변형 사, 이, 삼, 일. 한마디로 변형 쓰리톱이 된다는 거예요. 지금 포톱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변형 쓰리톱이 되면은 어, 이 사람은 이제 기본적으로는 포톱으로 알고 있어서 약간은 좀 제, 아, 제대로까지는 아니지만 포톱으로 알고 있는데 이제 어, 공격할 때는 다르게 어, 나오기 때문에 수비 라인, 이 사람의 어떤 정, 심리적인 부분도 흔들 수 있고 수비 라인 자체의 에이아이가 끌려올 수도 있는 거죠. 그러면 다양한, 진짜 엄청 다양한 그런 공격 패턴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혹시라도 모르니까 네, 공격시 후방 대기나 얘네들은 뭐 그냥 냅둘게요. 네, 뭐 공격 한 명 공격 가담 정도. 네, 오케이. 자, 인게임을 통해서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톱 리뷰. 어, 일단 원톱과는 다르게 아주 아주 공격적이고 공격을 또 따낼 수 있는 확률이 높다 라고 말씀드리고 수 있고, 자, 지금 제가 사이사를 기점으로 해서 여러분들께 강의 리뷰를 하는데 사이사가 답이냐? 그것도 아니에요. 삼삼사 할 수도 있고, 네, 다양하게 할 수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오일사, 아니 오, 뭐 오일사 할 수도 있고요. 네, 축구는 답이 없는 스포츠입니다만, 어, 상대팀도 포백이야. 아이, 짜, 음. 네, 경기 시작합니다. 자, 원톱에 비해서는 정말 다양하고 그리고 공격 찬스를 많이 만들 수 있으며 또 실제로 이제 득점까지 연결되는 확률이 매우 높은 포톱 리뷰.
이브라히모비치,
포톱은 공격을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공격적인 축구 하시고 싶은 분들, 안정성보다는 아 그래도 난 내가 지더라도 재밌게 하고 싶어 하는 분들한테 추천합니다. 자, 볼 뺏었어요.
김두현
네. 아, 이거를 뺏었어야 되는데 까비.
머리가 좋아요. 끊어냅니다.
그렇습니다. 저런 예측을 할 수 있는 것은 영리하다는 얘기죠.
자, 일단 높은 위치부터 압박 플러스 네, 공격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아, 좋아요.
끊어냅니다. 김두현.
네.
오른발 슈팅!
슛!
아, 아깝습니다.
아, 지금 몸 갖다 대지 않았으면 골이 될 뻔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 뭐해. 아, 이 김진수 얘.
바투,
아. 네, 다행입니다. 그렇죠.
김두현,
자, 김두현. 네. 자, 한 명은 침투, 손흥민 침투였죠? 네, 그 공간을 차범근이 이렇게 탈 수가 있는 겁니다.
차붐,
나이스 패스, 오른발 슈팅 들어갑니다.
공입니다. 돌파에 들어갑니다. 오늘 경기 선제골이 기록됩니다.
네. 자, 벌써부터 골이 나왔다는 것은 이 전술 기반으로 해서 숫자도 많고 아주 최적화된 전술, 전술로 통해서 한 명은 이제 혼돈 줬다가 다시 또 볼을 리턴으로 받고 이제 마무리했던 그런 결과물인데요.
완벽한 마무리입니다. 아주 깔끔하게 패스한 것 같아요. 네, 정말 깔끔했죠. 네. 네, 마지막 패스가 결국 골이다. 의 진리를 보여줬어요.
네.
이제 경기를 재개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포톱은 방금 보셨듯이 골이 나올 확률이 매우 높고 어 정말 많은 어떤 공격 패턴이 가능합니다.
김두현,
대신에 정말 리스크가 크죠.
이천수,
네, 정말로. 아, 나이스 패스예요. 자, 이천수.
이천수,
아, 아깝습니다. 네, 들어간 선수한테 줄려 했는데. 수비 시에는 수비를 할 그런 열, 어, 지금 보세요.
손흥민,
지금 한 명이 좀 무리하게 수비하다가 어, 이렇게 또 방금 뺏겼는데요.
손흥민,
네, 수비할 때는 정말 힘들 수가 있습니다. 아유, 네, 좋아요. 다행입니다. 김두현. 김두현 같은 애가 잘 뿌려줘야 되는 거예요.
김두현,
이렇게. 아, 아쉽습니다. 지금도 엄청 빠르게 침투를 했었는데요.
이브라히모비치,
최적화된 포톱에 대한 이야기.
이반 라키티치. 좋은 타이밍 태클로 공 뺏어냅니다.
네, 앞쪽으로 좋습니다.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아, 업사이드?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아, 까비.
야하, 너무 빨랐습니다. 차범근 옵사이드에 걸립니다.
아, 아, 손흥민. 네. 자, 앞쪽으로. 자, 김두현 갑니다.
김두현,
네, 앞쪽 손흥민.
손흥민,
네, 김두현 쪽 슈팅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김두현의 골입니다.
자, 아, 이거는 오, 왜 김두현은 적용이 안 돼 있는데 저, 제가 골 넣어요 할 수도 있지만, 예, 축구는요, 네 명을 이렇게 설정을 해놨으면 한 명이 미들로 내려가든 어찌됐든 최전방에 있는 네 명이 이런 전술을 구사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결국은 득점합니다. 아, 오늘 경기 사실 치열한 접전이 될 줄 알았는데 한 팀이 일방적으로 슈팅을 많이 때렸거든요. 결국 그 중에 하나 들어갑니다. 그렇습니다. 아, 상당히 팽팽한 경기로 예상을 했었는데요.
실제 축구도 그렇고요. 네, 실제 축구도 뭐 수비수가 갑자기 침투해서 골 넣을 수도 있습니다.
잘하네요. 슈팅도 많고 아, 득점도 기대해주고 있습니다. 네, 하, 이 슈팅은 이건 뭐 어떤 골키퍼가 와도 최고의 슈팅이네요.
이거는 뭐 공격수가 잠깐 내려왔을 때는 수비수나 예, 미드필더가 그 자리를 또 메꿔주는 역할, 스위칭을 한다는 거죠.
최성용,
네, 차범근.
차범근,
아, 좋아요. 네, 고정수.
고종수,
아이고 아이고. 네, 어, 다행입니다. 어, 어, 자, 아, 애매한 상황. 네, 차범근 때릴 수 있지만, 네, 반대해줍니다. 좋아요. 자, 이거 올려준대요.
자, 크로스 올렸어요.
아, 크로스가 아쉬웠습니다.
골라인 넘어갑니다. 골킥.
자, 골킥.
이반 라키티치, 슈테판 리히트슈타이너,
자, 밑으로. 네, 자, 이 사이사가 공격적으로는 상당히 우수하나,
손흥민,
아, 나이스예요. 좋아요. 네, 아, 아깝습니다. 근데 또 수비적으로는 상당히 빈 곳이나 공간이 많이 뚫릴 수가 있어요.
골라인 벗어납니다. 아, 수비수에 맞았기 때문에 코너킥입니다.
네, 어휴, 다른 애버려, 해버렸네.
박지성 슈팅. 네.
목표물에 훨씬 못 미치는 슈팅이 나왔습니다.
일단은 전반전에 두 골을 뽑아내고 있습니다.
네, 선수들 좀 더 집중력이 필요하죠.
그렇죠. 자, 지금 보세요.
갔어요.
지금도 어떻게 보면은 네, 뭐 안 들어가서도 상관없는데 이런 공격 찬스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예요.
끊어냅니다. 열렸습니다. 아, 공을 아, 가까스로 공을 잡아냅니다.
기본적인 어떤 세팅 자체가 한 명 타겟, 한 명은 침투, 그리고 두 명이 중앙, 또 두 명은 또 사이드.
네이마르,
그래서 언제 어느 때나 이렇게 크로스나 연계 플레이, 그리고 중거리, 스위칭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이반 라키티치, 기성용 잘 호흡했습니다.
네, 좋아요. 측면 열어주고요.
네이마르 크로스 올립니다.
헤딩. 네, 골키퍼 잘 잡았습니다.
크로스를 올렸는데 상대에게 갔습니다.
자, 앞쪽으로 던져줍니다.
이제 상대팀이 기회를 살릴 수 있습니다.
자, 역습할 때도 상당히 좋습니다. 나이스 패스예요. 자, 고종수 쪽. 고종수 크로스 올려갑니다. 나이스예요. 헤딩.
키퍼 처리하는 쿠르투아.
네. 자, 이렇게 크로스를 올려도 어, 한 명이 또 이렇게 방금 또 이제 공간을 분산을 시켜주는 역할을 했죠.
크레용 짱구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이 좋아요. 감자
오른발 슈팅.
슈팅!
네.
키퍼 방어에 물러갑니다.
또 와요. 자, 크로스가 또 옵니다.
자, 연결되나요?
헤딩. 네. 자, 이렇게 공격 숫자가 많고 어, 정말 스위칭 계속 이야기하는데 어, 이해를 돕기 위한 설명이니까 네, 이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주심이 준비 상태를 확인하고 휘슬 불었습니다. 후반전이 시작됐습니다.
네, 후반전에는 또 양팀 선수들 조금 더 동기부여를 갖고 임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스위칭을 통해서 이렇게 골을 최대한 노릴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박지성.
박지성,
그러니까 공격 축구하고 싶은 분들한테 정말 강추를 드리는, 네, 나이스예요.
손흥민,
아, 아깝습니다.
공 떨어졌습니다.
잡적으로. 하지만 이 사이사, 아, 정말 지금도 뚫렸었어요.
기성용,
예. 근데 뒤로 백패스를 해서 제가 한 템포 좀 가다듬을 수 있었고, 지금 빨리 갔더라면은 저는 골을 먹혔을 겁니다, 아마.
손흥민, 기성용,
자, 앞쪽으로.
네이마르,
그렇죠. 네, 잡아줘야죠. 네, 다행입니다.
수비의 멋진 블로킹. 두 개의 심장 박지성,
그렇죠. 자, 김진수 측면으로. 네, 앞쪽으로 연결. 자, 손흥민 가야죠. 아, 오, 좋아요. 손흥민. 좋습니다. 손흥민. 손흥민 올려줍니다.
손흥민 크로스를 올립니다.
자, 반대. 이천수. 오, 오른발 슈팅.
손흥민 키퍼의 방어 능력 좋습니다.
아, 네. 아유, 야, 슈팅 그렇게 때리면 어떡해.
아, 깃발이 올라갑니다.
짱구님 어서오세요.
지금 부심이 옵사이드라고 판정을 내린 건데요.
명장님 시청자 대전 안 하시죠?
아, 결정적인 기회였어요.
하죠. 네, 지금도 시참하고 있는 건데.
그렇습니다. 지금 글쎄요, 느낌상으로는 간발의 차 같았는데요. 오프사이드 선언하네요.
다행입니다. 네. 사사 포메이션 되게 근데 좋아 보이네요.
김진수,
제가 한번 써보니까. 네. 자, 반대 비었어요.
두 개의 심장 박지성,
나이스 패스입니다. 고종수 올려주면 돼요. 아, 아깝습니다. 좀만 더 빨랐으면 좋았을 텐데. 아, 그렇죠. 지금 잘, 잘했어요.
이브라히모비치 잘 넘겼어요.
지금 우주님이 어, 지금 커버링할 시간도 안 주고 빠르게 이제 패스를 했거든요.
롱 패스.
예, 저런 어떤 저런 건 정말 잘한 거예요. 아, 이거는 좀 아쉽네요. 네, 앞쪽으로. 자, 손흥민.
손흥민,
네, 자, 김진수 갑니다.
김진수,
김진수 살짝 내주고 다시 한번. 네, 이, 이 대 패스. 자, 올려주면 되죠. 올려주고 차범근.
측면 공간에서
와, 여기서 누워버리네.
때렸어요.
네.
엄청난 기술입니다.
<laughs> 아, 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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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그림이에요.
멋진 골입니다.
이야, 정말 대단한 골 나왔어요.
<clears throat> 예. 아, 뭐야.
보통 선수들은 정말 흉내내기 어려운 그러한 기술적인 슈팅입니다.
<laughs> 아, 뭐야. 예. 내일 시참 신청해야겠다. 네.
오늘 골키퍼의 기량 때문에 경기를 계속 끌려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사이사가 상당히 근데 진짜 공격적으로는 상당히 좋은데
점점 파국으로 치닫기 전에 어떤 결단이 필요해 보입니다.
자, 이제 앞서가는 골이 터진 상황에서 어, 이제부터는 상대방을 오히려 유인하고 좀 효율적인 경기를 펼칠 수 있는 그런 발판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어, 수비 리스크가 엄청 큽니다. 지금 제가 뭐 골 넣고 있다고 어, 엄청 좋네 라고 하실 분들 있을 수도 있지만 살짝 내주고 차문거 오른발 슈팅!
좋은 패스입니다.
아, 아깝습니다.
키퍼의 선방입니다. 아, 순간적으로 다이빙 넣어주면서 팔도 늘어나는 듯했어요.
있지만 어, 그래도 저는 사이사가 완전한 그런 포메이션은 아니지만 그래도 공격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화끈하게 공격 때릴 수 있다 추천을 드립니다.
아, 엄청난 선방입니다. 이런 선방 하나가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공격 득점을 많이 할 수도 있어요.
김두현 중앙에 자유로운 선수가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지고 있거나 이럴 때 사이사로 갑자기 변형 포메이션을 가동한다면 여러분들 골 수 있어요.
손흥민,
확실하게. 예. 다만 여러분들의 손도 따라줘야겠죠? 제가 하란 대로 그 제 강의 보시고 명장TV 강의 검색해서 보시고.
즐라탄,
네. 자, 차범근, 김두현 왼발 슈팅!
그대로 슛! 골키퍼의 방어 능력 좋습니다.
아, 아쉽습니다. 삼 사 이 일이 해보고 싶어서 전술 바꿔야겠어요.
맞춰서 대형을
아이고 아이고 잘못했다 이거. 오, 이천수. 어, 못 따줘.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아, 이런. 홍명보, 최인철
전북의 방패 최진철, 팀코리아 박지성, 슛!
슈팅!
네, 슈팅에 운이 따르지 않습니다.
야, <laughs> 지금 정신없어요. 네. 네, 상대방은 빠른 어떤 역습을 통해서 공격을 노릴 것 같은데요.
네이마르,
어, 나 차 빼!
팀코리아 최성용, 박지성,
네, 좋아요. 자, 이 넓, 넓어요, 엄청. 네, 지금 포진된 공간이 올려줍니다.
바로 찔러줍니다.
나이스예요. 차범근 헤딩!
손흥민!
아, 손흥민이네요.
이번에 슈팅은 빗나갑니다.
네.
아, 하지만 오늘 득점을 했기 때문에
네.
양발의 흥민이, 양발의 네드베드, 양발의 굴리트 세 개
이 선수를 비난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뭐 슈팅하는 족족 다 골을 넣을 수는 없죠.
중에 흥민이가 원탑이라고요? <laughs> 아, 뭐 느끼는 사람에 따라 뭐 그럴 수도 있겠죠.
그래도 오늘 자기 몫은 해줬는데 그래도 이왕이면 결정적인 찬스에서 마무리가 또 돼야겠죠.
홍명보,
나이스. 자, 김두현. 그렇죠. 자, 공격 줄 때가 많아요, 지금. 손흥민 들어가죠. 아이, 자, 근데 길었습니다. 네.
골키퍼 수비하기 쉽죠?
자, 저렇게 들어가는 애한테 직접적으로 다이렉트로 찔러, 찔러줄 수도 있고, 사 이 사는 사 이 사가 중요한 건 아니지만 일단 포톱을 가동했을 때는 그렇다라는 거예요.
인저리 타임 일
네. 측면으로.
팀코리아 고종수, 손흥민, 이반 라키티치.
아, 자, 앞쪽으로. 네, 좋습니다. 아, 이거 제낀 건데. 아, 까비. 네, 이렇게 여러가지 득점 찬스를 만들 수 있는 게 바로 포톱의 장점입니다. 단점은 어, 실점이 됐었으면은 단점이라고 훨씬 더 느꼈을 텐데 실점이 안 됐지만 그래도 two middle밖에 없는 불안불안한 이 커버링, 예, 이걸 기점으로 해서 어, 상당히 이제 여러분들이 어, 수비적으로는 상당히 약하구나 라는 걸 느끼지만 반면에 공격적으로는 많이 훌륭합니다. 네.
한 게임 한 번 더 해보도록 할게요. 아, 행복해. 아, 행복해요? <laughs> 아니신 것 같은데. 네. 자, 이번에는요. 자, 변형 사이사 포메이션. 네, 어떻게 보면 변형 쓰리톱 포메이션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자, 요 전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런 전술은요, 와이드를 기준으로 하고 와이드한 포톱이다 라는 어, 기준 하에 여기서 이제 크로스도 되고, 어, 이것도 똑같아요. 똑같은 설명이라서 좀 약간만 살짝 이야기하자면은 크로스도 되고 연계도 되고 똑같이 됩니다. 근데 다만 이제 두 명이 평평하게 일자로 있는 게 아니라 두 명이 이렇게 세로로 세로로 있습니다. 네, 박지성 괜찮아요. 어, 박지성 괜찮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얘는 침투하고요, 얘는 타겟맨을 해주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손흥민이 앞으로 가면서 그 공간 나오고 차범근이 중거리도 노릴 수 있는 그런, 네, 전술이 되는 거예요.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역시도 포톱에 대한 설명이기 때문에 똑같은 이야기입니다. 네, 포톱은 포톱인데 어, 약간의 변형된 포톱이죠. 네, 그래서 이제 똑같은 결과를 나타냅니다. 똑같아요. 어, 많은 골을 낼 수 있고 많은 득점 찬스를 낼 수 있으면 분명하다. 근데 이제 포톱이기 때문에 공격 자원이 공격에, 아니, 자원이 공격에 몰려 있어서 많이 실점할 수 있는 확률이 높다. 자, 저렇게 아까 좀 나열된 형태도 있는데요. 자, 이런 형태도 있습니다. 자, 한 명의 공격수가 센터포워드, 처진 스트라이커로 있다는 거죠.
경기 시작됩니다. 생방송 여러분에게 멋진 경기 선사하길 바랍니다.
이러면은 어떤 화-, 형태가 나오냐면 중거리도 추가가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죠. 방금 아까비.
기성용 주고받는 패스 좋은데요. 손흥민.
자, 어, 위험해요. 어, 정말 위험했어. 어, 아, 잘 봤어요. 자, 방금은 사이드 진짜 잘 봤어요.
아, 손흥민 놓치는군요.
네.
목표물에서 벗어납니다.
때릴 줄 알았는데 안 때리고 이거를.
네, 선수들 좀 더 집중력이 필요하죠.
네. 박지성,
박지성,
이천수. 네. 아, 좋습니다. 손흥민 쪽 이거 봤죠? 네.
손흥민,
터치하고 올려줍니다.
자, 끝까지 가나요?
고종수. 아, 아깝습니다. 까비.
리히트슈타이너 로빙 패스로 찔러줍니다.
네, 앞쪽으로 롱킥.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같은 민.
박지성,
이천수. 그렇죠. 자, 침투하는 손흥민.
손흥민.
오른발 슈팅! 아, 아깝습니다.
아, 잘 골이 될 뻔했어요.
아, 좀 기다려봤는데요.
이브라히모비치
네.
다시 넘겨줍니다.
어, 산책님 어서오세요.
공중산생님 추천 감사합니다.
환영합니다.
아이 좋아요. 감자 아까.
아, 잘 봤어요. 네, 사이드입니다. 그쵸, 이제 사이사. 아, 일단 포톱이 가져다주는 위, 문제점을 여실히 보여줬어요, 지금.
카누나 이천수,
네. 차범근.
이 정도면 그대로 때려야 되는데요.
아, 네, 앞쪽으로 밀어줬는데요.
자, 쏟아내는 기회인데요.
이천수가.
간단하게 처리합니다.
아, 빨리 침투했었어야 되는데 아깝습니다. 그렇지. 네, 좋아요. 네, 볼 가져옵니다. 타겟맨이죠. 차범근. 그럼 이렇게 밀어낼 수 있고 슈팅 들어갑니다. 아, 나이스 골. 자, 타겟맨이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침투하는 애한테 킬패스를 찌를 수도 있고 아니면은 슈팅을 날릴 수도 있어요.
아, 정말 침착하네요.
네, 지금은 뭐 때에 따라서는 슈, 슈팅보다는 패스가 더 좋을 것 같아서
마무리까지 침착했습니다.
오늘의 오프닝 골이 나와서 현재 스코어는 일 대 영입니다.
패스를 했습니다. 아, 인정.
이브라히모비치.
네, 업사이드.
자, 지금 옵사이드 판정이 됐는데요. 이거 뚫렸더라면 거의 골과 다름없는 찬스였습니다.
네, 짱구님 보니까 다른 방송 가가지고 예, 시참하셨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아, 간발의 차 같았는데요.
질투나게. <laughs> 네, 손흥민 바뀌어도 똑같아요.
결정적인 기회 기분이 좀 서운하겠네요.
네, 바뀌어도 똑같습니다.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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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치입니다. 프리킥 선언됩니다.
아, 야, 내 볼인데 이거. 아, 자, 지금 손흥민과 차범근의 그 위치가 바뀌어도 똑같이 갑니다.
최진철. 앙팡 드리블 고종수. 기성용.
내가 원하고자 하는, 추구하고자 하는, 한 명은 어그로, 한 명은 뭐 이렇게 슈팅 뭐 이런 게.
백칠십삼 세 최성용.
이천수 툭. 아, 나이스예요. 올려줍니다. 차범근. 아, 헤딩해야죠. 아깝습니다. 아, 자금 잘 만들었었는데 방금.
바투.
파투. 네, 이미 지금 수비 이 선까지는 왔죠. 네, 그래서 상당히 조금은 선수들이 더 필요한 상황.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 이브라히모비치.
네, 어떻게 보면 포톱의, 포톱 대 포톱의 대결이네요.
골문 많이 벗어납니다. 무의미한 슈팅.
자, 오늘 경기는 특히 실수를 줄여야 됩니다.
아, 잘난 척하길래 그랬어요?
김두현.
<laughs>
김진수.
자, 붙어야 돼요, 붙어야 돼요. 나이스 컷. 아, 나이스. 오케이, 좋습니다. 툭. 네, 어, 좋아요. 네, 앞쪽으로. 자, 손흥민. 자, 주고 들어갑니다.
전선의 차범근.
네, 앞쪽으로 연결. 손흥민.
아, 패스 좋네요.
아, 좋아요. 네. 아, 좋습니다. 자, 고종수 올려줍니다. 손흥민 쪽. 아, 아쉽습니다. 헤딩은 떨궈주려 했는데 박지성 왼발 슈팅. 아, 빗 맞은 것 같아요. 네, 까비.
유효 슈팅도 되지 않습니다.
네, 축구는 결국 누가 더 실수를 덜 하느냐의 게임입니다.
네, 축구는 결국 누가 더 실수를 더 하느냐의 게임이죠. 최성용.
이천수. 이천수.
그렇죠. 좋은 패스입니다. 자, 이거 올라가나요?
문정호.
아, 아깝습니다.
키퍼에겐 어렵지 않았습니다.
아, 정말 쏜살 같은 패스였는데요. 네.
그렇죠. 전반전 이렇게 끝이 납니다. 전반전을 통해서 이야기를 하자면은 어, 좀 더 이제 차범근 시프트가 가능하다.
맨체스터 올드 트래포드에서 이제 후반전이 시작됩니다.
차범근이 어떻게 보면 키 플레이어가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손흥민,
그렇죠. 네. 차범근이 여기서 때릴 수도 있어요. 아, 아, 자, 아, 아, 못 눌렀어. 자, 지금. 아, 스루패스 눌렀어야 되는데. 골키퍼 중에 어떤 게 좋았냐고요? 유튜브에 검색해보시면 나올 텐데, 명튜브에다가 명장TV 골키퍼 뭐 이렇게 가성비 해가지고.
기성용, 이반 라키티치, 손흥민,
아, 잘 줬어요. 전 요리스나 그 누구였는지 모르겠는데 이름이 기억 안 나는데 진짜 영 점 팔오에 좋은 선방력 보여줬던 애가 있었거든요.
골라인 벗어납니다.
아, 걔가 누군지 모르겠네.
아, 수비수에 맞았기 때문에 코너킥입니다.
아, 많아서 일단 요리스 추천 무난하게.
팀코리아 고종수,
아, 좋아요. 차범근.
차범근,
자, 갑니다. 네, 이천수 쪽. 아, 아까비.
중앙을 장악하는 멋진 인터셉.
이천수. 아,
네, 아주 영리한 선수네요. 좋은 타이밍에서의 가로채기입니다.
아, 아깝습니다. 상대방이 지금 저랑 어떻게 보면 비슷한 포메이션이에요.
손흥민,
네, 그래서 빨리만 오면은 어, 전 많이 무너질 수 있습니다.
즐라탄,
네, 나이스 컷 좋아요. 네, 여기서 이제 같은 포메이션일 때는 어떻게 변하냐.
페널티킥을 제외하고 제일 좋은 위치죠.
첫째, 개인 전술의 차이.
아주 좋은 위치에서의 프리킥.
개개인마다 이제 부여한 그 임무에 대해서 다르다면,
충청도 정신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이 좋아요. 감자아까.
다르면은 네, 차이가 날 수 있고, 두 번째, 똑같은 포메이션인데 개인 전술이 비슷하다.
멋진 플레이 코너킥입니다.
그러면 이제 거기서부터는 이제 손가락 싸움이 되는 거죠. 네, 손이 얼마나 빨리 반응하고 시야가 얼마나 좋고.
네, 이건 라모스답지 못한 수비입니다. 이름값 해야죠.
아, 네, 걷어냅니다.
아, 오늘은 완전히 병모드인데요.
좋아요. 자,
원래 그렇게 좋은 수비를 하는 선수가 아닌데요.
살짝 맞았는데요. 네. 어, 아, 잘못 쳤어요.
중원에서의
그렇죠. 나이스 패스 좋습니다. 자, 이천수, 이천수 올려줍니다.
승냥이 십육 호님 추천 좋지요.
자, 고종수.
아이 좋아요.
아, 차범근 슈팅.
유튜브 명장티비 구독까지야.
<laughs> 네, 승냥이님 어서오세요.
쉽게 처리하는 쿠르투아,
아, 정말 좋은 선방입니다.
환영합니다.
지금 한 점 뒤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실점이 됐으면 완전히 무너질 수 있었는데요.
뚠뚜루둔뚠뚠뚠뚠. 네,
박지성,
여러분 또 공격이 나와집니다. 침투하죠. 그럼 주면 되는 거예요. 아, 슈팅이 빗나가네요. 아쉽네요. 맞고 나갔죠? 어, 아니네. 아, 이런.
이반 라키티치,
자, 이런 포톱은 정말 시작부터 그냥 공격 포지셔닝이 되어 있고 다양한 어떤 공격이 가능하기 때문에 골 넣을 확률과 공격 찬스를 많이 만들 확률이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성용. 오늘 패스 성공률 높군요. 자신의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바투 태클 이겨냅니다.
아, 네, 들어가네요.
헤딩으로 동점골.
아, 기분 좋으시겠어요? 네. <laughs> 시청자는 승냥이.
침착한 마무리입니다. 아, 골문 안으로 패스한 것 같아요.
자, 이게 또 사이사 포메이션의 단점입니다.
네, 정말 깔끔했죠? 네, 네, 마지막 그냥 선수 골이다.
네, 지금 어, 아, 사이사 포메이션의 단점이라기보다는 포톱을 이용하면은
이런 진리를 보여줬어요.
일 대 이로 상황에서 경기 다시 시작합니다.
어찌됐든 간에 중앙에, 아니, 공격에 많은 숫자가 참여하게 되므로 수비든 미드필더든 숫자가 적어요. 그래서 커버링이나 이런 구멍이 날 수 있다 라는 거죠.
썬더볼트 김두현, 박지성.
네.
그렇죠. 네, 나이스 패스예요. 자, 박지성 갑니다.
수비 뚫어냅니다.
박지성.
촛불입니다.
아, 피케이네요. 네.
아, 페널티킥입니다.
자, 페널티킥을 불었습니다. <laughs> 아, 네.
케이와이에스 루샤나님 추천 감사합니다.
손을 쓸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만
아이 좋아요.
자, 레드카드는
감자 아까.
수비수가 약간은 치워집니다.
크죠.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좀 무리한 수비였.
예.
아, 공을 잘 멈춰 세우는 골키퍼입니다.
네, 여기서 뭐 골을 넣을 수도 있는데 방금 이 골이라고도 그냥 넣을 걸 그냥 올려줍니다.
공 그대로 나가면서 코너킥으로 이어집니다.
나이스예요. 헤딩.
차범근의 공간 크로스!
까비.
공을 잡아내는 골키퍼입니다.
손흥민.
정확히 읽었습니다.
지금 보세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손흥민.
그죠? 그렇죠. 나이스예요. 손흥민 슈팅.
골키퍼. 골키핑 아주 좋았네요.
이런, 와, 아, 이게 옵사이드야?
자, 지금 옵사이드 판정이 됐는데요.
아, 아까비.
이거 뚫렸더라면 거의 골과 다름없는 찬스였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아, 간발의 차 같았는데요.
그렇죠. 네.
결정적인 기회에 좀 살아나 보네요.
아, 좋습니다. 자, 김두현. 네, 아깝습니다. 좀 더 빨랐으면은 이거 따냈을 테, 텐데.
경기 이제 오 분 남았습니다. 하지만 오 분이면 어떤 드라마든 충분히 벌어질 수 있습니다.
김진수. 그렇죠. 비었, 아, 아니야. 자, 자.
동점 상황을 깰 수 있을지.
아, 비었네요. 그렇죠. 이렇게 비게 된다는 거죠.
두 개의 심장 박지성. 잘 봤어요.
이천수 접고 오른발 슈팅.
두 패스. 박스 안쪽 떨어졌습니다.
아, 들어가!
아, 가까스로 공을 잡아냅니다.
아깝습니다. 네. 근데 뭐 안 들어갔어도 어, 이거 뭐 별로 안 좋네, 이 정도로 이해하는 이해력 딸리진 않으시겠죠.
주심이 반칙 선언합니다. 프리킥.
네, 다 똑똑하실 테니까. 이렇게 많이 어, 공격 찬스를 만들 수 있다. 포톱의 장점. 단점은 지금 조금 예, 이렇게 아, 제가 실점한 것처럼 어, 커버링할 수비나 미드필더가 좀 없을 수 있다라는 거.
팀 여전히 막상막하의 경기력입니다. 아, 마지막 몇 분 정말 긴장되는 시간이 되겠는데요.
그렇죠. 자, 이천수 오른발 슈팅.
이천수 열렸습니다.
네. 어!
빗나갑니다. 치열한 경기인데요.
그러니까 안 들어갔어도 어떻게 보면 제대로 빡게만 하면은 네, 들어간다고 보시면
아직도 스코어는
자, 이런 시속게임 분위기에서는 실책을 하면 안 됩니다.
돼요. 이해하셨으리라고 봅니다. 네, 제 의미를.
흐름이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자, 차범근. 아, 이거 못 잡나요? 네. 이거 보세요. 예, 포톱이니까 이렇게나 오른발 슈팅.
슛!
네, <laughs> 더럽게 안 들어가는데 제가 꺾어서 그래. 약발로 꺾어서 그래요.
야, 정말 이건 뭐 슈퍼 울트라 세이브입니다.
꺾어서. 살짝. 아, 장대를 팔았어요.
해결 남지 않았습니다.
네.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올려줍니다. 차범근 헤딩.
차범근의 공간 크로스!
아깝네요. 자, 지금 이게 이게 사이사이, 아, 자, 포백의 장, 단점이야.
주심이 휘슬을 불면서 경기 종료됩니다.
여기서 뚫리면은 최종이 두 명밖에 없습니다. 세 명이었죠? 그래서 이제 공격과 어, 수비가 완전히 상이하게 갈릴 수 있는 장단점이 갈릴 수 있습니다. 네. 네, 유튜브 명장TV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면서 유튜브 명장TV 댓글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포메이션을 써주시는 댓글을 써주시면은 문화상품권 오만 원을 판매하는 곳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게임방송 명장TV 채널 고정.